LG전자 2025 그램 그동안 가격 때문에 고민만 하셨나요? 지금까지 정말 잘 참으셨습니다. 지금 무려 35%나 특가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LG 노트북 성능 좋은 거는 다 아는 사실이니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상가는 259만원입니다. 여기에 오늘 구매하면 17% 할인이 적용되어 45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에 더해 와우 회원이면 48만원의 쿠폰 할인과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성 캐시를 최대 5만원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와, 이 가격 나만 몰랐나요? 즉, 캐시 혜택은 제외하더라도 166만원 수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 가격에 LG 2025 그램 프로 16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현재 신제품 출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2024 한컴 오피스를 포함한 한컴 밸류팩, 어도비 클라우드 이용권, 무선 마우스, 노트북 파우치를 비롯하여 7가지 이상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왼쪽 아래 태그 확인하셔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할인 행사가 끝나기 전에 신속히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이제 믿고 사는 LG 2025 그램 프로 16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025년 1월 출시된 LG전자의 그램 프로 16으로 1.2kg도 안 되는 초경량 슈퍼 슬림 노트북입니다. 기본적으로 멀티태스킹에 강한 2025년형 최신 CPU Arrow Lake를 탑재하였습니다. 이 제품을 AI, 디스플레이, 부가기능 세 가지 측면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I입니다. 그램 AI는 내 컴퓨터 사용 기록, 저장 파일을 분석하는 나만의 AI인데요. 대학생이나 직장인분들에게 정말 획기적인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램 AI 검색의 경우 내가 쌓아온 자료를 바탕으로 내 질문에 답을 주는데 파일과 이미지 속 텍스트를 인식해 옛날 자료를 찾을 필요 없이 원하는 내용을 손쉽게 검색하고 이를 바탕으로 문서 속 내용을 파악해 맥락에 맞게 핵심만 요약해줍니다. 혹시 작업하시던 프로젝트를 지우셨나요? 타임 트래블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AI가 내 작업 화면들을 초단위로 기억하여 키워드 하나로 그 순간으로 되돌려주는데 단어부터 영상, 문서까지 내가 해온 일들을 촘촘하게 기억합니다. 또한 AI 맞춤 제어 기능은 노트북 사용 시에 발생하는 발열, 소음을 컨트롤해주는데요. AI가 상황에 맞춰 메가 dual cooling fan을 조절해 빠르게 열을 식히고 팬 소음을 줄여줍니다. 특히 배터리까지 AI가 사용 패턴에 맞춰 조절하기에 최대 25.5시간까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2025 그램에서는 차원이 다른 AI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스플레이입니다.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끊김없이 부드러운 144Hz 주사율과 생생하고 또렷한 WQXGA 고해상도 화면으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밝기는 400니트에 눈부심 방지를 위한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 눈피로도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부가기능입니다. 이 제품의 그램 링크 2.0은 모바일 OS에 관계없이 팀플 및 회의를 하는 동안 손쉽게 연결하고 작업물을 공유할 수 있게 지원하기에 자유롭게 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운드는 돌비 애트모스를 탑재하여 공간을 채우는 현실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 모든 고성능과 AI 기능을 담았음에도 1.19kg라는 말도 안 되는 무게를 자랑합니다. 혹시 본인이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LG그램은 이에 걸맞는 미친 할인을 하는 노트북이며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오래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안 사면 정말 손해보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길 바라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지금 영상 왼쪽 아래 태그를 클릭하시어 가성비 제품 장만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